유튜브 hi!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에투샤입니다. 자, 요즘 이렇게 유튜브 하는 게 재밌어져서 또 이렇게 소통 영상을 올립니다. 2분 24초 소통 영상이죠. 제가 요새 댓글을 다 보고 있는데 물론 어디든지 악플은 없을 수 없겠지만 보면 기분이 안 좋아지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반면에 이제 뼈를 때리는 피드백 같은 거, 팩폭 같은 거는 하트를 눌러드리면서 마음속으로 한 번 더 되새기게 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 이런 거 댓글을 잘 안 남기는데 정말 고생하세요. 오랫동안 보면서 구독 안 했었는데 이번에 구독했어요. 이런 댓글들도 요새 많이 보여갖고 정말 기분이 좋고 고맙습니다. 오히려 막 이런 분들이 이제 진정으로 제 방송이나 제 유튜브를 말없이 보시다가 뭐 어떤 영상을 계기로 뭐 한 번쯤 길게 시간을 소비를 하셔서 댓글을 달아주시고 이렇게 하신 거니까 더 이제 고맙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6개월 동안 유튜브에 조금 미흡하면서 구독자가 늘고 줄고를 반복하다가 제가 원래 2018년 6월 3일 기준으로 16만 명이었는데 이제 곧 있으면 1만 명이 더 늘어서 17만을 눈앞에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하루에 지금 구독자가 엄청 많이 늘고 있어요. 뭐 1200명씩 늘고 있고 지금도 라이브로 200명 벌써 늘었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에서 포켓몬으로 한계가 어디까지인지 구독자 여러분들 저와 같이 만들어서 다른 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합시다. 어렸을 적에 포켓몬 마스터가 꿈이었는데 로켓단 같은 악역으로라도 이렇게 어느 정도 이룬 것 같아서 기분이 좀 좋습니다. 약간 중2병 같죠? 죄송합니다. 지금까지는 아프리카 TV 생방송에서만 여러가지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 이제 유튜브에서도 여러가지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해요. 이제 다른 분들처럼 이제 문화상품권 포함해서 닌텐도 스위치, 그다음에 뭐 렛츠고 피카츄 EV 시리즈나 아니면 내년에 나오는 신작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진행을 할 거고, 중간중간 치킨이나 이런 것들도 제가 치킨 셔틀이다 보니까 많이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드리려고 합니다. 언제 시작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최대한 빨리, 뭐 내년 1월에 바로 1월 1일에 바로 시작할 수도 있고요. 올해 뭐 크리스마스 때 시작할 수도 있고요. 이제 자주 이벤트를 진행을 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정말 뜬금없이 언제 시작할지 모르니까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이거는 지금 이렇게 말한 거고요. 일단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 영상 댓글 제가 전부 다 하트를 누르고 전부 다 좋아요를 누르고 전부 다 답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거나 상관없으니까 피드백, 팩폭 아무거나 댓글.